6월 29일 돈다방 미쓰리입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많아서 머리에서 쥐가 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고양이요 라고 대답해 주시는 분들은 본인이 좀 썰렁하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과 맞짱 뜰 수 있는 정도는 돼야 할 것 같다는 미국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 태평양 건너 일본까지 날아와 시진핑 주석과 세기의 담판을 지어야 됩니다. 자, 나이 어린 김정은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요. 재선하기 위해서 경제, 즉 증시도 챙겨야 됩니다. 자꾸만 질척거리는 그리고 깐죽거리는 이란도 신경 써야 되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리를 비운 미국에서는 지금 민주당 후보들이 트럼프 대통령 흠집 찾아내기에 혈안이 되어 있으니 TV 토론회 모니터링도 해야 됩니다. 다음 달 로버트 뮬러 전 특검 청문회도 신경 써야 되겠죠? 자, 그리고 건강도 챙겨야 됩니다. 이렇게 신경 쓸 일들이 많은 상태에서 방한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만약에 미쓰리가 선물을 준비한다면 무엇이 좋을까요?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6월 29일 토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나열한 이 일들, 지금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머리에 쥐가 날 정도로 수많은 일들을 지금 해결해야 되는데, 제가 나열한 것들이 아마 빙산의 일각이겠죠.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 세계 최강 미국 대통령이라는 그 자리에 앉아서 해야 될 일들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민주당 후보들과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받는 스트레스는 지금 거의 최고조가 되어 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 큰 승리를 거두지 못한 상태에서 짜잘한 승리를 지금 거머쥐려고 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얼마 전에는 멕시코에다가 니네 이민 문제, 이민자 문제 이거 똑바로 처리 안 해? 관세 때릴 거야? 라고 관세로 협박해서 멕시코를 완전히 조져놨고요. 그 작은 승리를 얻어놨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제가 그때 멕시코가 미국에게 많은 거를 그냥 퍼줄 것이다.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거 멕시코는 약자이다 보니 다 해줄 것이다.
우리는 멕시코와 미국이 진행한다고 하는 그 무역 협상은 그건 무역 협상이 아니라, 예, 그냥 멕시코의 정말 처절한 항복을 받아내는 일이었다라고 미쓰리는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국경장벽에다가 병사를 더 배치하는 것도 멕시코 쪽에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에 망명 신청을 해서 그 신청 심사 기간을 기다리는 동안에 머무르는 것도 미국이 아니라 멕시코에 머물러야 되고요. 그게 뭐 몇 주가 걸릴지 몇 달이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멕시코에서 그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망명 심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그 뭐 교육을 한다든가 이런 그 머무르는 모든 비용들을 멕시코가 지불을 해야 되죠. 예. 자, 그 덕분에 관세는 면제받았지만 그 관세는 완전히 면제된 것이 아니라 45일 뒤에 어디 멕시코 니네가 한번 지금 잘하고 있는지 보자. 그래서 조금이라도 예, 좀 뭔가 불만스러우면 미국은 언제든지 멕시코에다가 관세를 때릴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라는, 즉 돈이라는, 세금이라는 걸 가지고 멕시코를 조짐으로써 이민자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죠. 그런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돈이라는 게 참 좋아요. 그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요즘에는 어찌 보면 자본주의 세상에서 돈이 즉 권력인 거죠. 예. 사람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금전적인 그 규모가 그 사람을 평가해주는, 예, 그런 시대가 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인간보다는 돈이 중시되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예, 사실 뭐 돈이 개뿔도 없지만 그래도 그래봤자 돈은 인간이 만들었고 그리고 그 돈에 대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것도 인간이고 그리고 돈이 지까짓 게 아무리 뭐 위대한 힘을 가졌다고 하지만 뛰는 심장이 없다, 뜨거운 심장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봤자 돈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다른 팟캐스트의 게스트로 출연을 한 적이 있었었는데 이제 거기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뭐 역학하시는 분, 예, 그런 거를 좀 사주 같은 거를 보는 분이 함께 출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제 사주 같은 거를 쭉 봐주시더니 마지막 이제 녹화할 쯤에 저한테 아, 미쓰리님은 돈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갑자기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원고에 없는 질문을 받게 됐습니다. 지금 같았으면 조금 더 멋있게 대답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당장은 나에게는 없지만 내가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내 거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게 답변을 했었었거든요. 아마 제 머릿속에는 이게 돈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아마 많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그때 그러한 그 즉각적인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러한 대답을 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미국의 대통령 재선 문제에 있어서 지금 멕시코 그 이민자 문제가 이게 그 트럼프 대통령은 태어날 때부터 다이아몬드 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났고 부동산 재벌에 그리고 사람의 마음도 어느 정도 읽죠. 근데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는 아는데 특히 미국 국민들의 마음을 그래 저 미국 국민들은 그저 잘 살게 해준다면 돼. 지갑 두둑하게 해주면 될 거라고 돼. 증시 올려주면 돼. 그럼 미국 국민들은 내가 아무리 비호감이든 뭐하든 나한테 표를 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경제 대통령, 돈을 아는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너무 돈을 알다 보니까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등한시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 최대 미국이라는 나라의, 최강 국가인 미국이라는 나라의 대통령이다 보니 자기 위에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 위에, 대통령 위에, 왕 위에 있는 권력은 민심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언론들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지금 등을 돌린 상태잖아요. 그렇다면 미국 언론에서 며칠 전에 멕시코 그 국경지대에서 그 이민자가 특히 어린아이가 익사한 그런 사진들 공개되고, 그런 기사 내용들이 동영상을 통해서든 사진을 통해서든 아니면 어떤 그 기사화 시켜서 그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어느 순간엔 돈도 좋지만 야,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 저렇게 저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든다면 사람들의 마음은 사실 저는 돈보다도 더 중요한 그 무언가라는 걸 느끼고 등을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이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이 달라이라마 14세가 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진행하고 있는 중남미 출신 불법 이민자 유입을 막기 위해서 국경 장벽을 건설하고 멕시코에다가 관세 때리고 이런 것들 보면서 미국은 국가적 책임을 져야 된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도덕적 원칙이 결여되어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근데 이 달라이라마 14세가 비판한 내용을 보면은요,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도덕적 원칙이 결여됐다라고 하지만 이 진행되고 있는 모든 그 가슴 아픈 이런 그 이민자들이 뭐 익사해서 죽고 국경 넘어오다가 뭐 어떤 사고 당하고 이런 문제들에 대한 책임을 미국 국민들한테 돌리고 있는 거죠. 그럼 미국 국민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이러한 기사 내용을 확인할 때 죄책감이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과연 앞으로 이 문제가 저는 이 미국의 대선에서 꽤 중요한 그 어떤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무역 분쟁을 해서 금메달 하나 따고, 북한을 비핵화시켜서 금메달 하나 따고, 경제를 부양시켜서 증시를 고공행진 만들어서 그 고공행진을 만들기 위해서 독립적인 그 기구인 연준까지 계속 압박하면서 경제를 좋게 만들어서 메달 달고, 즉 삼관왕이라는 메달을 달고 재선 그 랠리에 뛰어들려고 했는데 지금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랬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작은 승리가 필요했고 그 작은 승리는 일타 쌍피식으로 멕시코에다가 관세 부과한다고 하면서 난민 문제 해결하고 그리고 멕시코한테 항복 받아내면서 작은 승리를 얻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작은 승리를 얻기 위해서 그 진행한 멕시코 관세를 빙자한 난민 문제가 나중에 이 문제가 이렇게 크게 확대되고 커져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목을 잡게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자, 28일 금요일 뉴욕 주식시장 마감 현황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날 나왔던 글로벌 이슈 체크들 꼼꼼히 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0.28% 상승해서 26,599포인트, 나스닥이 0.48% 상승해서 8,000포인트 회복을 했습니다. S&P 500 0.58% 상승했고요. 이날 뉴욕 주식시장이 상승 마감한 이유, 미국과 중국의 두 정상들의 세계 담판은 6월 29일 날 결과가 나오겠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리고 글로벌에서는 지금 어떻게 될까? 타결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고 두 나라가 판을 깨겠지. 자, 그것도 아닐 것 같아. 아이, 그래, 그러면 그냥 계속 협상하자. 뭐 이 얘기 나오겠지. 자, 계속 협상하자라는 얘기는 나올 건데 시장에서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3천억 달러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관세를 때리겠느냐 안 때리겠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야, 3천억 달러에는 소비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재선을 위해서는 그 3천억 달러에 대해서 관세를 때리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자유롭지는 못할 것이다. 자, 그러면 관세는 안 때리고 협상을 계속하지 않을까. 뭐 이러한 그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조금 지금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이 조심스럽게 우리 휴전하자. 휴전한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서로 추가적으로 관세를 인상하거나 때리지 않겠다라는 의미잖아요. 자, 휴전한 상태에서 협상을 이어가자. 이거 하지 않겠는가? 이 기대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날 뉴욕 주식시장에서 증시 상승 랠리의 리더를 맡았던 역할을 했던 업종이 바로 은행 업종입니다. 연준이 진행하는 은행들의 스트레스 테스트, 은행들이 잘 통과했다. 자, 은행들의 스트레스 테스트 잘 통과한 다음에 이제 은행들이 남는 어떤 그 현금으로 배당 같은 것도 잘 할 거야. 그래서 은행주들이 그 배당 어떤 기대감 때문에 상승했고 그 은행주의 상승 랠리로 뉴욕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날 국제 금값은요, 전일 대비 온스당 1.70달러 0.1% 상승해서 1413.70달러로 마감했고요. 국제 금값은 한 주 동안 1% 상승, 6월달 한 달 동안은 7.7% 상승했습니다. 국제 금값은요, 6월 27일 목요일 날은 소폭 하락했습니다만 장 마감 이후에 국제 금값은 상승으로 돌아섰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래리 커들로 국가경제위원장이 그 일부 언론에서 뭐 우리 미국과 중국이 뭐 미리 합의를 했다는 둥 이런 거 가짜 뉴스예요. 필요하면 우리 미국은 중국에다가 추가 관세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터뷰가 전달되자 국제 금값이 상승으로 전환됐습니다. 자, 국제 유가는요, WTI가 전일 대비 배럴당 96센트 1.6% 하락했는데요. 58.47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 주 동안에 1.8% 상승, 6월 한 달 동안 9% 상승했습니다. 자, 국제 유가가 주간, 월간으로는 상승했습니다만, 이날 종가로는 소폭 하락했고요. 이날 소폭 하락한 것에 대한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지금 미국과 중국이 조금 전에 뉴욕 주식시장 마감에서 조금 더 어떤 휴전하고 협상을 이어갈 거라는 기대감의 그 의견들이 좀 우위를 차지하다 보니까 그래, 미국과 중국이 언젠가는 협상이 좀 되겠지, 타결되겠지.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타결되면 이런 무역량 같은 게 늘어날 거고 뭐 그러면 뭐 괜찮을 거야라는 기대감 때문에 국제유가가 한 주 동안 1.8% 상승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날 원유 시추기 가동 건수가 전주 대비 4개 증가해서 793개가 가동 중이다. 자, 2주 연속 증가세라고 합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 지표는요. 6월달 시카고 비즈니스 조건이 지난 5월달에 54.2에서 6월달에 49.7로 하락했습니다. 자, 이 시카고 비즈니스 조건 지수는요, 기준선이 50입니다. 자, 그리고 5월달 개인 소비 지출 전월 대비 0.4% 증가했다. 자, 그리고 4월달 개인 소비 지출이 기존에 0.3% 증가했어요 라고 했는데 다시 계산기를 두들겨 봤더니 0.6%씩이나 증가했다. 자, 비록 5월달 개인 소비 지출이 전월 대비 0.4%밖에 증가하지 못했던 점, 월가에서는 0.5% 증가를 예상했지만 월가 예상치보단 부진했다. 자, 그러나 4월달 증가세가 이렇게 2배 정도 상향 조정됐는데 아직 미국 소비 괜찮아. 미국 경제 지표가 요즘 잘 우려먹는 내용들이죠. 어떤 지표가 예상보다 부진했을 때 그 전에 지표가 좀 이렇게 상향 조정된 거를 더 부각시켜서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요즘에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달 개인 소득도요, 전월 대비 0.5% 증가했다. 월가 전망치는 0.3% 증가를 예상했는데 월가 전망치보다 잘 나왔다. 자, 그리고 4월 달에 0.5% 증가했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수정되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6월달 소비자 신뢰지수 5월달은 100이었는데 6월달에는 98.2로 하락합니다. 이 소비자 신뢰지수의 기준선은 100입니다. 자, 이날 경제지표 미국에서는요, 개인 소비 지출이 4월달 개인 소비 지출이 0.3%에서 0.6%로 상향 조정하고, 그다음에 월가 전망치만은 미치지 못했지만 그래도 0.4% 증가했고 개인 소득도 0.5% 증가했다. 미국 소득 살아있네. 괜찮네. 뭐 이렇게 뭔가 경제지표 최근 부진했던 거를 좀 많이 커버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 미국의 어떤 경제지표 보면은요, 월화수목요일까지는 죽수는 경제지표들을 좀 발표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금요일 날은 좀 뭔가 자존심을 회복하려고 하는지 금요일 날 나오는 지표들은 조금 잘 나온 것 같이 보이게, 그죠? 지난번 6월 14일 날 소매 판매, 산업 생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날도 시카고 비즈니스 조건 지수라든가 소비자 신뢰 지수는 부진했지만 개인 소득, 개인 소비 지출 좋았잖아. 괜찮아. 살아있어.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뉴욕 주식시장 마감 현황을 살펴봤고요.
2부에서 글로벌 이슈를 좀 체크를 해야 될 텐데 우선 우리가 영국 문제를 먼저 1부에서 잠깐 우리가 확인하고 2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다방 미스리에서는 이 영국의 문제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문제는 뭐냐면 이유는 우리는 2019년 지금 우리가 반기 말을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2019년 시작했을 때 증시에서는요, 경제에서는 야, 3월 29일 날 영국이 브렉시트 하는 날인데 만약에 노딜 브렉시트 하면 어떻게 하지? 이 우려감 때문이요. 예, 어마어마했습니다. 여러분 작년 기억하십니까? 크리스마스 때요. 영국의 메이 총리가 그 연말 연휴를 쉬지 못하고 유럽연합을 돌아다니면서 예, 그냥 어떻게든지 좀 미루려고 예, 정말 엄청난 고생을 했죠. 그 영국의 메이 총리가 유럽연합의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시간을 벌려고 노력했고 그런 내용들이 정말 뉴욕 주식시장 마감 현황에서 와, 영국이 지금 저렇구나. 어우, 3월 29일 날 만약에 연기되지 않으면 뭐 큰일 나는데 5월 26일까지 진행되는 어떤 그 유럽의회 선거 영국이 참석할까 안 할까 뭐 그러면서 하면서 우리가 지금 10월 31일까지 영국의 브렉시트를 미루어 놨는데 이게 시간을 미뤄놓다 보니까 우리한테 어느 순간 그 인식되고 있는 어떤 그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지금 영국 내 이 보수당 당대표 그리고 차기 총리로 유력한 보리스 존슨이 아이 그래 이렇게 유연하게 브렉시트를 끌고 갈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야, 유럽연합과 합의 이용금을 우리가 왜 내냐? 이거부터 시작해서 야, 10월 31일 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노딜 브렉시트라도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금 선거에 예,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 강력한 후보로 지금 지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6월 말을 보내고 있고 7월 22일 날 만약에 보리스 존슨, 뼛속까지 강경 브렉시트 논자인 보리스 존슨이 영국의 총리가 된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하반기에 경제를 좋게 보고 있고 뭐 어떤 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가 회복될 것이고 다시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협상이든 아니면 협상이 진행된다면 뭐 어떤 그 하반기에 경제가 좋아질 거야. 증시가 올라갈 거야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이 영국 문제를 지금 배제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배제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올해 초에 영국이 만약에 브렉시트가 되면 어떻게 하지 하고 걱정했던 것처럼 우리가 계속 걱정을 해와야 되는데 지금은 out of 안중인 것 같아요.
영국의 차기 총리로 유력한 보리스 존슨이요. 원래는 10월달, 11월달 중에 이루어지는 영국의 예산 편성을 9월로 앞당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 아직 총리 아니에요? 당대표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대로 그 보수당원 16만 명을 대상으로 지금 우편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보아하니 이 사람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농후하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이미 자기가 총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몇 가지 플랜들이 있어요. 그 플랜 중에 하나가 뭐냐면 10월달, 11월 중에 이루어질 예산 편성을 9월로 앞당긴다. 자, 왜 앞당기겠습니까? 노딜 브렉시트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지드 자비드 현 내무장관을 재무장관직으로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사지드 자비드 현 내무장관은 지난번 10명의 총리 후보, 10명의 그 보수당 당대표 후보의 경선에 참석했던 사람이죠. 자, 지금 보리스 존슨은요, 노딜 브렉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준비하고 있냐면요. 지난번 경선하면서 뭐 TV 토론 같은 거 했잖아요. 채널4에서 했고 BBC에서 했고 두 번의 TV 토론을 했는데 그 TV 토론을 통해서 다른 경선 후보자들이 내세웠던 그 어떤 노딜 브렉시트를 대비하는 그런 계획들을 보리스 존슨이 흡수하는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선에서는 경쟁했지만 그 경선에서 탈락하면서 나 보리스 존슨 지지할 거예요 라고 돌아선 후보들이 제시했던 계획안들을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서 뭐 예를 들면 도미니크 전 브렉시트부 장관이 제시했던 건강보험료 하한선을 인상하는 방안, 그리고 현재는 12만 5천 파운드에 대해서 면제되는 그 세금에 대해서 50만 파운드 미만의 주택에 대해서 세금을 폐지하겠다. 전반적으로 인지세를 개편하겠다. 이런 계획안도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향후 5년간 1천억 파운드의 인프라 기금을 조성하고 경찰관도 2만 명을 증원하겠다. 이런 계획들. 이 계획은 누구 계획이었냐면 바로 이 재무장관직으로 제안한 사지드 자비드 현 내무장관이 경선에서 내세웠던 계획이라고 합니다. 즉 보리스 존슨은 경선에서 싸웠던 그 후보자들이 내놓았던 그 계획안들 중에서 자, 우리가 빨리 지금 노딜 브렉시트 될지도 모르겠으니까 준비해야겠다. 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좋은 방안들을 다 검토 중이고, 그리고 자기를 지지하는 경선 경쟁자였지만 경선에서 떨어지면서 자기를 지지한 후보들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지금 이 사람 뭐 하고 있습니까? 예, 노딜 브렉시트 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 증시, 글로벌 증시에다가 묻고 싶습니다. 과연 영국의 노딜 브렉시트를 준비하고 있는지. 요즘에 이 대한민국 이 보고서, 증권사 보고서 보면은요, 영국 이야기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돈다방미스리 청취자분들께서는요, 영국의 이 문제, 하반기가 좋다, 뭐 좋을 수도 있겠죠. 저는 좋게 보지 않습니다만, 예, 지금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경제가 다시 좋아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다른 전문가들은 하반기에 뭐 증시 반등할 거고 좋을 거다. 그 근거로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고, 그다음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 뭐 협상 계속 진행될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뭐 지금이 바닥이다, 뭐 이런 얘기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랬을 때 과연 7월 22일 날 영국의 보수당 당대표가 이제 결정되고 초기 이제 차기 총리가 지명이 되면, 만약에 그 사람이 보리스 존슨이라면 이 사람은 당장 유럽연합으로 달려갑니다. 융커 위원장이 다시 재협상 없다라고 얘기했죠. 어쨌든지 간에 만약에 영국이 뭐 총선을 한다 그랬을 때 융커 위원장이 10월 31일 기한을 좀 연장해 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연장해 줌으로써 융커 위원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위원장이 돼서 또 뭔가 변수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7월 22일 날 영국 보수당 당대표이자 영국 총리가 결정되는 순간, 그 사람이 보리스 존슨이 되는 순간, 상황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증시 상황이요. 그런 것들 꼭 우리들께서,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부에서 이제 미국 민주당 TV 토론회부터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에 관련된 이야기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뵐게요.